네, 안녕하세요. 김프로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대한전선 같이 한번 분석해 볼 거고요. 자, 우선 오늘 주가는 이제 만 이천 원대를 회복을 하려는 모습이 나오고 있고, 어, 오랜 시간 동안 이제 눌림이 나오다가 오늘 이제 장대 양봉이 나왔어요. 어, 조금 확대해서 보여드리면 이 밑에 구간에서 이제, 어, 매물 소화를 해주고, 그 다음에 오늘 자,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주가가 반등을 했죠. 자, 그러면서 동시에 어, 지금 오일선이랑 십일선, 이십일선 있잖아요, 여러분들. 만 천오백 원대에 쌓여있는 이 단기 평선을 오늘자로 돌파를 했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 주주분들도 아시겠지만 이전에도 대한전선 같은 경우는 밑에서 횡보하는 모습은 계속 나왔어요. 결국에는, 어, 저항대라고 볼 수 있는 만 사천 원대? 만 삼천오백 원 정도 되겠네요. 여기를 지금 넘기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이번에 자, 이 자리 넘어갈 만한 좋은 호재가 나왔습니다. 자, 우선 이 부분 제가 좀 설명을 드릴 거고요. 본격적으로 시청하시기 전에 영상 촬영에 큰 힘이 되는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 자, 우선 오늘 나온 기사 하나 제가 조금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후 한 시에 나온 내용인데, 자, 미국 통신위원회에서 자, 중국의 제품을 제한하는 해저 케이블 규정을 새롭게 만든다고 합니다. 자, 확대해서 한번 보시면요. 어, 이번에 미국이 이십삼 년 만에 해저 케이블 관련된 규정을 손보고 정부의 허가를 받은 해외 기업들만 공급망 참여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화웨이나 뭐 차이나 모바일 이런 중국의 장비는 사용이 금지가 돼요. 자, 그러면 지금 해저 케이블 사업을 하고 있는 대한민국의 전선 기업들, 뭐 엘에스전선, 대한전선 등 K전선에 대한 수주 기대감이 올라오겠죠, 당연히. 저는 개인적으로 중국이랑 미국은요, 여러분들, 이번에 트럼프가 대통령이 된 이상 어, 계속해서 제한되는 게 생길 거예요. 대중국 규제가. 뭐 과거에는 씨씨티비부터 해가지고 지금은 뭐 태양광, 뭐 그 다음에 전기차, 수많은 중국 제품들에 대한 규제가 생기고 있고 관세가 올라가고 있고 해저 케이블 또한 이번에 새롭게 포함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미 대한전선 같은 경우는 이번 연도 유월에 어, 해저 케이블 공장을 본격적으로 가동을 했죠. 그리고 이미 대한전선은 이런 해저 케이블 말고도 어, 미국 시장에서 수주 많이 따왔잖아요. 어느 정도 글로벌 인지도가 있는 기업인 만큼 이번에 미국에서 해저 케이블 관련된 규정을 손보고 기업을 선정하는 과정에 있어서 당연히 다른 전선 기업들에 비해서 어, 메리트가 있고 상대적으로 유리한 위치에 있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대한전선 같은 경우도 원래는 뭐 올라갈 만한 모멘텀을 솔직히 얘기하면 여러분들 어느 정도 시장에서 노출된 재료였던 만큼 어, 큰 포텐셜을 못 보여줬거든요. 뭐 과거처럼 에이아이 섹터가 뭐 시장을 주도하면서 에이아이랑 전력이랑 같이 가는 느낌도 아니었고, 뭐 그렇다고 구리 가격이 계속해서 신고가를 달리고 있던 것도 아니었고, 자, 이때만큼의 포텐셜이 안 나왔으니까 주가가 계속 조정을 받았던 거고, 그 다음 이제 밑에서 충분히 횡보를 하면서 매물 소화를 했고, 어, 중요한 저항대 돌파가 나오는 순간에는 이전처럼 그냥 반등 나고 빠지는 그림이 아니고 확실하게 추세가 상승으로 가면서 어, 시원시원한 모습이 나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일단은 어, 대한전선 지금 들고 계신 분들 중에서 답답하게 느끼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뭐 가려고 하면 맨날 빠지고 뭐 주가의 명확한 방향성도 없이 계속 횡보만 하고 있으니까요. 근데 저는 이렇게 횡보하는 것도 제가 여러 번 설명을 드렸지만 누군가는 주가를 계속해서 관리하고 있으니까 버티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관리하는 이런 수급조차 없으면요, 계속해서 신저가를 찍고 있는 게 맞아요. 그리고 지금 시장이 여러분들 그렇게 좋다고 보기는 어려운 시장이에요. 소외받는 종목들 중에서 오십이 주 신저가 찍고 계속 내려가는 종목들 많습니다. 근데 이런 박스권 자체가 주가를 관리하는 세력이 남아 있다는 거고, 이렇게 주가를 관리하는 목적은 결국에는 어, 본인들이 물량 매집한 거 비싸게 팔아 먹으려고 관리하는 거겠죠. 이번에 미국 쪽에서 새로운 이슈가 나온 만큼 어, 시장에서 추가로 재료가 나올 가능성도 높아졌고, 또 이에 대해서 그냥 수혜를 볼 가능성이 있다가 아니고 이거는 기본적으로 실적이랑 연결이 되는 재료잖아요. 우리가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어, 숫자가 찍히는 재료랑 어, 숫자가 안 찍히고 단순하게 기대감만 들어오는 재료랑 느낌이 아예 다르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대한전선은 또 이제 조만간에 여러분들 좋은 소식 하나 나올 거예요. 이건 제가 사진을 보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 건데, 어, 우선 지금 여기 제목을 보시면요, 애널리스트를 대상으로 열렸던 간담회의 핵심 내용이랑 해석입니다. 어, 우선 이 자료 같은 경우는 이제 각 증권사에는 여러분들 이 발행 실무 업무를 담당하는 피엠이란 직이 있어요. 이게 어떤 거냐면 어, 증권사에서는 보통 어, 기업 미팅이나 뭐 기업 탐방, 기업 설명회, 자, 이런 데 참여해서 상장사들에 대한 투자 여부를 결정을 하거나 이런 정보들을 토대로 리포트라는 걸 발행을 합니다. 자, 이걸 전담을 하는 게 바로 피엠이에요. 근데 제 주변에 계신 지인분 중에서 어, 실제로 현직 피엠직을 보고 계신 분이 있고, 이분한테 제가 대한전선 관련해서 소스 하나 받은 거예요. 그래서 이 자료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이 어, 한두 달 뒤면은 확인 가능할 건데, 한두 달 뒤에 아는 것보다 우리가 어, 지금 미리 알고 있으면 좋잖아요. 근데 일단 기본적으로 엠바고가 걸려있기 때문에 제가 방송에서 전부 다 말씀은 못 드려요. 근데 간략하게만 얘기를 해보면 지금 수주계약 관련해서 논의하고 있는 기업에 대한 리스트, 그 다음 내년 실적에 대한 전망, 그 다음 전체적인 사업에 대한 방향성, 이런 것들이 정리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저는 어, 우리 대한전선 들고 계신 주주분들에게만 제가 어, 따로 좀 드릴 거예요. 그냥 어, 필요하신 분들만 저한테 받아가시면 되고, 화면 중앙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사이오삼 육오칠팔 번호로 어, 대한이라고 전송을 해주시면요, 제가 휴대폰에 설정을 했기 때문에 자동으로 자료가 들어가실 거고요. 이 자료 보시면 아실 거예요. 어, 제가 얘기했던 증권사 보고서 말고도 어, 따로 정리한 내용들, 뭐 차트에 대한 내용이나 수급에 대한 내용들 제가 다 정리해놨거든요. 그래서 이거 다 읽어보시는데 한 삼십 분 걸리실 거고, 여러분들이 삼십 분이라는 시간만 딱 투자하시면요, 남들보다 훨씬 더 정보력에 있어서 앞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괜히 뭐 네이버에 검색해보고 뭐 뉴스 같은 거 찾아보고 막 종토방 가시고 이러지 마시고요. 그냥 요거 하나 받아가시면 돼요. 아시겠죠? 뭐 그리고 문자 보냈는데 돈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오랜 시간 걸리는 것도 아니니까 다른 건 몰라도 여러분들 요 자료는 꼭 받아가시고요. 그 다음 이제 이 타점 같은 경우는 우리가 대한전선 매매한다고 예를 들어볼게요. 이 자리에 들어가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이 자리에 들어가는 게 좋을까요? 자, 일 번이랑 그 다음에 이 번 중에 고르라고 하면은 무조건 백 퍼센트는 다 일 번이에요. 그럼 우리가 이런 일 번 자리에 들어가는 방법만 알고 있으면 되거든요. 이거는 그냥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릴게요. 예시 보여드리면서. 자, 지금 보시는 이 차트 같은 경우는 삼성전자의 차트인데요. 삼성전자 같은 이런 대형주에도 세력들은 있습니다. 뭐 세력이라고 해서 우리가 모르는 뭐 거창한 뭐 그런 어둠의 흑막 이런 게 아니고요. 결국에는 돈을 많이 써서 매집을 하는 주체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럼 이러한 주체들이 매집을 하고 그 물량을 털고 나가는 게 어, 세력들의 전형적인 작전 수법인데요. 이 매집을 한다는 건 우리가 해석을 해보면요, 돈을 써서 시장에 풀려있는 주식을 매수를 한다. 자, 그럼 이걸 확인하는 방법은요, 결국에는 거래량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거래량. 거래량이 크게 들어왔다가 크게 빠지는 거, 이것만 잘 분석하시면 세력들의 수법에 당하지 않고 우리가 오히려 거꾸로 이용을 할 수가 있는데요. 저도 처음엔 이걸 분석하는 게 많이 어려웠어요. 하지만 뭐 시장에서 이리 깨지고 뭐 저리 깨지고 하다가 제가 지표를 몇 개 만들었습니다.
어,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이 세력의 매수 신호와 어, 세력의 매도 신호인데요. 쉽게 말씀드리면 캔들 아래에 있는 노란 색깔 화살표는 세력의 매수, 그 다음 캔들 위에 나와 있는 이 파란 색깔 화살표는 세력의 매도예요. 여기 매수 신호 나와 있고 여기 매도 신호 있죠. 이 타이밍을 우리가 잡아서 매매를 하는 거예요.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삼성전자 저점을 잡았을 때가 언제였냐면 이때거든요, 여러분들. 자, 확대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제 마우스 잘 보시고요. 삼월 십칠일 금요일날, 작년이었습니다. 세력의 매수 신호가 육만 천삼백 원에 나와 있죠. 이 저점 자리에 들어가서 지금 최고가까지의 수익률 같은 경우는 약 오십 퍼센트 정도가 되는데요. 저한테 이때 문자 받아가신 분들은 삼성전자로 오십 퍼센트 수익 보셨겠죠. 내가 천만 원 투자했으면 수익금이 오백이에요. 이런 대형주 가지고도. 자, 이때 실제로 제가 보냈던, 어, 문자 받아 사이트까지 제가 인증 간단하게 해드릴게요. 어, 참고로 지금 보시는 화면은 뭐 포토샵 조작 같은 거 전혀 없고요. 네이버에 검색해도 나오고 화면 우측에 문자 받아 보이시죠? 발송일자를 보시면 작년 삼월이었고요. 금요일날 육만 천오백 원 이하의 목표가 같은 경우는 팔만 원 드렸고 손절가 잡아드렸고, 그리고 간단하게 종목에 대한 이슈와 대응 전략까지 설명을 드렸죠. 발신번호 여러분들 뭐 남이 보낸 거 아니고 제가 보낸 거 맞습니다. 사이오삼 육오칠팔 번호. 제가 이걸 지금 여러분들에게 왜 보여드리고 있냐면, 이런 삼성전자 같은 대형주도 제가 만든 지표를 활용해서 매매를 하면은 저점 잡아내고 고점 잡아내는 거 어렵지 않다는 걸 좀 보여드리고 싶었거든요. 남들이 다 좋다고 할 때, 이미 주가가 다 올라갔을 때 들어가는 게 아니고요. 올라가기 전에 미리 급등할 것 같은 전조가 보일 때 들어가셔야 돼요. 그리고 또 반대로 한참 올라가다가 꺾일 것 같은 전조가 보일 때, 이때 빠져나오셔야 되고요. 삼성전자도 제가 이렇게 매수 문자 이때 보내드리고 매도 신호를 언제 드렸냐면 이날 드렸거든요. 이날. 마우스 보이세요? 제 거 지금? 언제였냐면 이번 연도 일월 이일 화요일날. 자, 이때 세력의 매도 신호가 얼마에 나왔어요? 칠만 구천육백 원에 나왔죠. 그리고 제가 매도 신호 같은 경우도 구독자분들에게는 어, 따로 타점을 잡아서 문자를 드렸습니다. 자, 이때 보냈던 문자 전송 내역도 잠깐만 좀 보여드릴게요. 자, 발송일자 일단 이번 연도 일월 이일, 자, 오전 열 시 한 이십 분쯤 됐었고요. 칠만 구천 원 라인에서 세력의 매도 신호가 발생을 했다. 어, 비중 절반 이상 익절하시고 남은 물량만 대응하자. 자, 이렇게 저랑 구독자분들은요, 남들보다 미리 들어가서 완전히 꼭대기에서 매도하진 못했지만 그래도 어깨쯤에서 매도했어요. 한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수익 나왔을 겁니다.
지금 우리 영상을 보시는 구독자분들도 이 지표 활용하시면 충분히 매매를 할 수가 있고요. 혼자 하기 어려우신 분들에게는 제가 어, 따로 장중에 실시간으로 문자도 보내드릴 거니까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자, 우선 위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사이오삼 육오칠팔 번호로 어, 지금 보시는 영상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꾹 눌러주시고, 저한테 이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는 분들에게는 기본적으로 어, 제가 이 지표를 설정하는 방법이랑 실제로 어떻게 써먹고 있는지 이런 활용법들을 전부 다 알려드릴 거예요. 아, 참고로 뭐 돈 받고 금전적인 대가 요구하고 이런 거 절대 없습니다. 어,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 드릴 거고요. 이 지표 같은 경우는 뭐 에이치티에스나 엠티에스, 자, 휴대폰, 컴퓨터 모두 다 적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께서 혼자서 매매하기 어려운 종목들, 뭐 예를 들면 지금 보유하고 계신 종목 중에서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있어요. 그러면 저한테 자, 에스케이 하이닉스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요, 제가 따로 어, 이 종목에 대한 타점도 공유해 드릴 거예요. 뭐 근데 제가 타점을 공유한다고 해서 맨날 같이 문자를 보내는 게 절대로 아니고요. 매수 신호가 발생하면은 이 자리가 당연히 저점이겠죠, 여러분들. 이 저점 자리에서 제가 문자 드릴 겁니다. 그 다음 반대로 매도 신호가 발생했을 때, 말 그대로 일정 수준 올라갔을 때겠죠. 이때는 제가 매도에 대한 문자 드릴 겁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한 달에 어, 한두 종목 정도는 단기 추천주 같은 걸 좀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일단 이번에는 제가 샤페론 종목을 매매했었는데, 자, 이 샤페론 종목의 차트 보시면 이제는 좀 보이시죠? 바닥에서 한번 수급이 들어왔습니다. 그쵸? 세력의 매수 신호 등장했죠. 그리고 쭉 갔어요. 근데 거래량이 그냥 죽은 상태로 단순하게 주가만 빠졌어요. 자, 돈이 빠져나갔어요? 안 빠져나갔어요? 안 빠져나갔죠. 그러니까 다시 한번 이렇게 조정을 받고 급등하기 전에 맥점이 한번 더 나옵니다. 이때도 제가 급등하기 전에 미리 문자 드렸어요. 자, 실제로 단기 추천주 제가 문자 보냈던 내용입니다. 아, 이때 발송일자가 팔월 삼십일, 자, 매수가 이천삼백 원 이하, 샤페론이었고 목표가 사천 원, 손절가는 천오백 원 드렸었죠. 뭐 간단하게 이제 종목에 대한 이슈, 뭐 재료 같은 것들 한번 잡아드렸고, 팔월 삼십일 금요일이 언제였냐면 팔월 삼십일 금요일, 자, 정확하게 이때입니다, 여러분들. 자, 지금 이 노란 색깔 화살표가 나왔을 때고 팔월 삼십일 금요일 세력의 매수 신호 이천이백사십오 원 보이시죠? 제가 이천삼백 원 이하의 매수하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딱 하루 정도 눌림목 주고 나서 이렇게 급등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 위에서는 매도 신호 발생했을 때 마찬가지로 매도 문자 드렸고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 세력들의 수법에 당하는 게 아니고 우리가 거꾸로 이걸 이용할 줄 알면요, 남들은 운 좋게 뭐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수익 보고 나올 때 우리는 오십 퍼센트, 뭐 많게는 한 백 퍼센트까지도 수익 보는 거 가능합니다. 여러분들 주식은요 전쟁터예요, 전쟁터. 남들은 뭐 총, 칼 이런 거 들고 싸우는데 우리만 맨손으로 싸울 수가 없잖아요. 적어도 여러분들만의 무기 한 개쯤은 들고 있어야지만 내가 주식시장에서 원금 까먹지 않고 그래도 소소하게 용돈 정도는 가져갈 수 있는 거예요. 이 지표는 제가 지금도 쓰고 있고 증권사에서 제공하는 게 절대 아니고 제가 여러 가지 수식들을 직접 집어넣고 중간에 이제 많은 수정도 하면서 여러 가지 시행착오 끝에 진짜로 실전에서 썼을 때도 잘 먹히는 것들. 물론 뭐 열 종목 매매하다 보면은 한 종목 정도는 내가 손해 볼 수도 있겠죠. 근데 나머지 종목들이 메꿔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번 기회에 여러분들 무기 꼭 가져가시고요. 자, 위에 사이오삼 육오칠팔 번호. 자, 지금 잠깐 영상 멈추시고요. 저한테 그냥 구독 남겨주시면 돼요. 그리고, 어, 까먹지 마시고 궁금한 종목들 있잖아요. 궁금한 종목들. 뭐 저한테 댓글을 써주셔도 되지만 문자로 예, 문자로 저한테 보내주시면 제가, 어, 실시간으로 타점 전부 다 잡아드립니다. 지금 보고 계신 영상의 종목명도 상관없고요. 뭐 내가 오랫동안 물려있던 다른 종목도 상관없습니다. 제가 따로 보고 있다가 문자 보내드릴 거니까 타점이 궁금하신 종목들은요, 어, 저한테 구독에다가 더해서, 어, 종목명까지 같이 보내주시면 되고요. 제가 이제 막 특별하고 막 엄청나게 막 거창한 걸 드리는 건 아니지만, 어, 제가 직접 써보고 좋았던 거, 그리고 실제로 제가 지금도 쓰고 있는 것들, 저희 이제 구독자분들 어쨌든 뭐 제 채널 성장에 도움을 주고 계시고 뭐 저도 이런 걸 조금 보답하고자 하는 마음으로 준비한 거니까, 자, 주식이 많이 어려우신 분들, 혹은 내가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셨다, 그리고 내가 뭐 주식하면서 지금까지 수익은커녕 뭐 손해만 많이 봤다, 이런 분들께서는요 이번 지표 꼭 받아가시고요. 제가 여러 가지 타점도 공유하고 있으니까 저한테 구독자라는 거 간단한 인증 문자만 딱 한 통 남겨주시면 돼요.